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5장 1절로 15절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 곧 온 공회와 더불어 의논하고 예수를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주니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고발하는지라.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더라. 민란을 꾸미고 그 민란 중에 살인하고 체포된 자 중에 바라바라 하는 자가 있는지라. 빌라도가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그러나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충동하여 도리어 바라바를 놓아달라 하게 하니 그들이 다시 소리 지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함께 읽겠습니다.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아멘. 한 주간 새벽 기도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살펴보며 감사하는 마음, 또 주님의 십자가에 대해서 우리가 마음속 깊이 묵상하고 새기는 것 참 중요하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주님이 가신 그 길을 우리도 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먼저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우리도 우리에게 맡겨주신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야죠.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참된 삶이고요. 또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입니다.
예수님이 가신 십자가의 길, 오늘 본문에도 보면 항상 주님은 이렇게 우리가 꼭 붙들어야 할 십자가를 지고 갈 때 바른 모습을 우리에게도 보여주시는데요. 오늘 본문에 보면 주님께서 사람들이 여러 가지 말로 고발하지만 잠잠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빌라도 앞에 서시는 장면입니다. 유대인들이 아무리 예수님을 죽이려고 해도 그들에게는 사형을 이제 내릴 권한이 없죠. 사형 권한은 로마 총독만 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끌고 공회 이후에는 총독인 로마 사람인 빌라도에게 갑니다. 예수님을 끌고 가서 여러 가지 말로 사형에 해당한 자다라고 거짓 고발이죠. 그 고발을 빌라도에게 합니다. 빌라도는 정치인이죠. 정치인이 가장 민감하게 보는 것이 사람들의 반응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 복음서가 기록하고 있죠. 민란이 일어나려고 하는 것을 두려워했다. 몇 번 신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죄가 없다라는 것을 시기로 넘겨줬다는 것을 빌라도는 잘 알았지만 그 역시 사람들의 반응을 무서워하는 정치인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도록 내어줍니다. 오늘 본문이 그 장면인데 우리가 주님 모습을 보면서 붙들어야 할 것은 주님은 이리저리 끌려다니고 또 여러 가지 신문을 받고 고발을 당하지만 그 앞에서 잠잠하셨습니다. 인정해야 될 말은 하셨죠. 인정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외에는 굳이 이렇게 자신을 변호하거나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말씀 2절에도 보면 빌라도가 묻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고발하는지라 빌라도가 또 물어 이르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그들이 얼마나 많은 것으로 너를 고발하는가 보라 하되 5절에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더라. 빌라도는 그들이 유대인들이 시기로 예수님을 넘겨준 줄 알았습니다. 10절에 보면 이는 그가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라. 그래서 바라바라 하는 강도 또 살인을 저지른 사람을 풀어줄까? 왜냐하면 명절에 이제 사면하는 그런 관습이 있었습니다. 빌라도 편에서는 예수님을 놓아주기 위한 그런 생각에서 나온 일이었죠. 그러나 이때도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충동합니다. 11절에 보면 그러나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충동하여 도리어 바라바를 놓아달라 하게 하니, 빌라도가 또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일을 내가 어떻게 하라. 그들이 다시 소리 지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시기로 넘겨주었고 예수님을 또 대제사장들은 무리를 충동합니다. 이 장면을 보면 예수님은 철저히 혼자 하셨습니다. 철저히 혼자 하셨죠. 제자들은 다 도망가고 가룟 유다는 돈 받고 예수님을 넘기고, 베드로는 세 번씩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또 무리는 충동에 넘어가서 못 박으라, 십자가에 못 박으라 소리를 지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며칠 전까지만 해도 예수님 예루살렘 입성할 때 그렇게 종려나무까지 흔들면서 호산나를 외치던 사람들은 다 사라졌습니다. 예수님 혼자 계시죠. 또 권한을 가진 빌라도도 그 무리들에게 만족을 주기 위해서 예수님의 죄가 있고 없고 여부에 상관없이 죄 없으신 예수님을 넘겨주고 맙니다. 그냥 사람들의 반응만 보고 넘겨준 것이죠. 15절에 보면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예수님의 이 십자가에 못 박히도록 넘겨주었기 때문에 바라바가 풀려난 것이죠. 이것도 참 상징하는 바가 큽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면서 죄인인 바라바가 놓였죠. 이사야서 53장에 예언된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죄값을 치르셨습니다. 예수님이 고통을 당하셨는데 우리가 회복되고 우리가 나았죠. 이사야 53장에 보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표면상으로 보면 유대인들의 시기 때문에 넘겨지고 또 빌라도는 그 유대인들을 의식해서 전혀 예수님을 이제 풀어줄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넘겨주죠. 죄 없는 것을 알면서도 예수님을 넘겨줍니다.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넘겨주죠. 그렇지만 영적으로 보면 죄 없으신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피 흘려주시면서 우리의 죄를 대신 갚아주신 것이죠. 죄값을 치러주신 것입니다.
그 가운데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가는 그 모습 속에 우리가 주목해 볼 것이 묵묵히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죄가 없으세요. 그리고 이런 일을 당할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렇지만 묵묵히 어린 양처럼 아무 말씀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 말을 하면 더 죽음의 위기를 당할 수밖에 없지만 예수님은 그 말씀을 하시죠. 내가 그다. 왕이다. 유대인의 왕이다. 그리스도다. 그리고 묵묵히 그 십자가의 길을 가십니다. 사람들은 이런 말 저런 말로 다 고발합니다. 너는 왜 가만히 있냐고 빌라도는 따져 물어요. 그런 것들을 다 뒤로 하고 그 소리를 뒤로 하고 주님은 잠잠하시죠. 그것이 주님이 가야 할 길이기에 묵묵히 그 길을 가십니다. 오늘 우리도 이렇게 십자가의 길을 가는 주님의 모습을 보면서 잠잠하는 것을 좀 붙들고 우리가 우리들 삶 가운데 우리도 우리의 십자가의 길을 갈 때 주님처럼, 주님이 보여주신 모범처럼 세상은 소란스럽고 세상은 여러 가지 말로 고발하고 시끄럽지만 우리는 잠잠하게 주님처럼 그 십자가의 길을 가면 어떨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봅니다. 자기 주장에 있어서 침묵하신 주님. 그리스도 십자가의 정수는 이 침묵입니다. 희생이죠. 길길이 그것이 아니라고 길길이 막 언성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묵묵히 주님이 주신 그 십자가를 달게 지고 걸어가는 것. 여러분 지금 선거 기간에 이제 곧 들어가잖아요. 표 때문에 정치인들은 항상 그 표를 의식하고 또 거기에 따라서 말하고 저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뭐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항상 사람의 반응에 따라서 이제 말하고 누구 탓이다 말하고. 근데 그것은 온전히 세상의 방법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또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방법은 잠잠하는 것, 침묵하는 것, 내게 주신 십자가를 달게 지고 가는 것. 그것 아니다 라고 언성을 높이면서 따져 묻는 것이 아니라 일단은 주님을 생각하면서 내게 맡겨주신 것이고 내가 가야 할 길이기에 묵묵히 걸어가는 것. 그것이 주님 기뻐하시는 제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성도의 바른 모습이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주님의 침묵을 본받고 또 배워야 합니다.
가정에서도 그래요. 또 일터에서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교회 공동체에서도 그래요. 입을 좀 닫고 침묵하면서 십자가를 지고 가는 그 모습이 중요하죠. 저도 그래요. 가정에서 그 남성들은 인정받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여성, 그죠? 또 인정받기 위해 태어난 남성. 인정을 받을 때도 있고 못 받을 때도 있는데 혹 못 받을 땐 받으려고 막 저 혼자 애쓰는 것 같아. 내가 이거 했다. 이만큼 했다. 그런데 유치한 것이죠. 내가 이만큼 했다. 더 많이 했다. 더 수고했다. 그런 것만큼 또 유치한 게 어디 있습니까? 주님이 가신 십자가의 정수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침묵하고 또 감당하고 인내하고 그렇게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죠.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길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길은 내게 주신 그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바른 모습은 희생이고 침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주신 귀한 삶을 살아낼 때 어린 양처럼 침묵하며 그 십자가의 길을 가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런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죽임당하신 어린